집컴 채굴 생존 신고하겠습니다. 요건 데스크탑이고요. 온도는 네, 제일 착합니다. 그리고 이 문제의 엠에스아이, 뭐 온도는 지금 낮게 나오는데 현재 기온이 좀 낮기도 하고 제일 좋은 자리에 있어요. 통풍도 제일 잘 되고. 그런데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 다음에 기가바이트 육십삼 도 찍히죠. 역시 해시 레이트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아끼는 레노버, 제일 안 좋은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육십 도가 안 넘어갑니다. 역시 최고죠. 딱 엠에스아이 노트북 자리가 경치 좋죠. 통풍도 엄청 잘 되는 곳이에요. 근데도 뭐 지금은 오십팔 도지만 얼마나 노트북 이상하냐면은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동 놓자마자 온도가 온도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. 얘를 생각해봤는데 오전에 제가 출근할 때는 그냥 풀로 돌려놓고 잘 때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냥 통풍 잘 되는 곳에 저렇게 자동으로 놔두니까 또 육십팔 도, 육십구 도? 현재 온, 현재는 그렇게 이제 유지는 되더라고요. 여기서 물론 뭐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 노트북은 세워야 되지 않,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드네요.